안녕하세요, 비둘기 샤비나.
비둘기 소피아예요.
어느 날 아빠 사무실에서 비둘기가
한 마리 날라왔는데
자, 가만히 앉아있던 비둘기 옆에 또 다른 비둘기가 날라왔죠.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짝짓기.
왜 짝짓기죠?
아, 둘이 붙어서 날라날라날라 놀고 있잖아요.
아닙니다. 남자 남자일 수도 있고 <laughs> 여자 여자일 수도 있어요.
아니에요. 남자 여자일 수도 있어요. 찡긋.
제가 남자 여자로 가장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와있던 게 여자고 그 다음에 남자라고 쳐봅시다.
응?
그래서 남자 비둘기, 야, 여기 내 자리인데 왜 네가 왔어? 싸우자! 하면서 다다다다다 싸우는 거죠. 약육강식의 세계. <laughs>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여자애가 먼저 날라왔는데 갑자기 남자애가 우와, 쟤 이쁘다 하면서 바다다다다다다다 엄청 빨리 와가지고 짝짓기를 하는 거죠.
네. 온 거예요? 아, 그러면 역할을 해봅시다. 소피님이 여자 해보세요. 제가 남자 해볼게요.
바닥바닥.
쟤 정말 재밌게 생겼다. <laughs> 바닥바닥. 안녕?
아, 그렇다고 왜 둘이 딱 붙어 있는데.
아, 무비적, 무비적. 네, 여자 해볼게. 해봐.
바닥바닥. 쟤 이쁘잖아. 빨리 가야지. 바닥바닥, 바닥바닥.
아, 뭐야, 너 싫어. 저리 가!
바닥바닥, 바닥바닥. 같이 가.
저리 가! 컷! 치워!
찡긋.
저희 아빠 사무실에 비둘기가 자주 오거든요. 아마 그 근처에 둥지를 하나 지어가지고 알을 낳을 예정입니다.
아이 나와가지고 그거 구워 먹자 우리.
<laughs> 나쁜 말.
계란 후라이 먹자.
계란 후라이 닭으로 해먹는 건데. 비둘기 후라이. 참 재밌게 생긴 소피아 비둘기와 참 예쁘게 생긴 샤비나 비둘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상남자.